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 8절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9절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내가 쉬지 않고 너희를 기억하여. 10절 항상 내 기도 가운데 어떠하든지 이제는 마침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가는데 성공할 수 있기를 구하노라. 11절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12절 이는 내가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13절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었노라. 14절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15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바라. 헬라어 편지들은 제2의 편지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서론부에 신들에 대한 감사 또는 기도의 표현을 두는 경우가 흔히 있었다. 바울은 이 형식을 자신의 목적에 맞게 약간 바꿔 일반적으로 편지의 앞부분에 감사와 함께 종종 그의 독자들을 위한 기도를 포함시켰다. 로마 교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데 대해 하나님께 감사한 후 바울은 그들을 방문할 수 있게 해달라고 쉬지 않고 기도했다고 말한다. 그렇게 로마 교인들을 방문하고 싶어한 이유가 11절에서 13절에 나온다. 그것은 바울과 로마 교인들이 믿음 안에서 피차 견고케 하고 안위할 수 있기를 바라서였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로마를 방문하고 싶은 그의 열망에 대한 설명 겸 편지의 주제를 진술하기 위한 화두를 삼아 온갖 부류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자기의 강한 의무감을 피력한다. 이 단원에서 두드러지는 것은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어하는 이유를 설명함에 있어서의 어색함이다. 로마 교인들의 믿음을 심히 견고케 하시기를 원한다 고 말한 후 바울은 자기의 말을 시정이라도 하듯이 피차 안이함을 얻게 되기를 바란다고 실토한다. 이 말을 단순한 수학적, 수사학적 맵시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되면 바울이 로마 교인들은 그의 기독교인으로서의 행보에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다고는 전혀 생각지 않았다는 뜻으로 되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고는 해도 이것은 바울의 다른 서신에서는 유례가 없는 일이다. 자기의 권위를 그렇게 망설인다는 것은 그가 자기의 메시지와 직무를 둘러싸고 로마의 교인들 사이에 의혹이 일고 있다는 사실에 비추어 행보에 신중을 기하고자 함을 반영한 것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망설임은 아무래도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하는 조심성 탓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첫 마디를 첫째는 이라고 할 때는 둘째, 셋째로 시리즈가 이어진다는 여운을 남기지만 바울은 결코 둘째는 이나 다음으로에는 이르지 않는다. 바울이 자신이 시작한 시리즈를 단순히 잊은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이 어구가 바울이 가장 중요시하는 것을 강조하는 기능을 하는 것에 불과한 것인지는 확실히 알 수가 없다. 어느 쪽이든 간에 바울은 그의 감사의 말에 각별한 관심을 유도하는데 이것이 바울 서신들의 한 특징이다. 그는 시편의 말씀을 상기시키는 독실한 경건조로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하지만 로마서에서만은 그의 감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린다. 이것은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그의 감사의 중보자이심을 뜻할 수도 있지만 그리스도가 그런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다가가는 길을 마련하신 분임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편이 낫다. 그가 받은 사도직 위임과 복음의 보편성에 맞춰 바울은 로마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그의 감사의 말 속에 포함시킨다. 바울이 감사를 드리는 이유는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에 있다. 여기에 그들의 믿음이 특별히 강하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지는 않다. 그들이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믿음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이다. 온 세상에 라는 말이 어느 정도 과장된 것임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동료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 따라서 복음이 이미 전파된 장소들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된다. 로마의 수도에 사는 사람들이 주 예수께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초기의 선교사들에 의해 널리 알려질 그리고 어쩌면 강조될 일일 것이다. 9장 9절 10절 for로 시작하여 로마 교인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에 관한 언급이 이어진다. 바울은 흔히 감사의 말에 이어 항상 그의 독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걱정하며 그들의 영적인 성장을 기원한다는 말을 덧붙인다. 여기서 바울이 로마 교인들을 위해 쉬지 않고 드리는 기도에는 보다 개인적인 역점이 주어진다. 바울 자신이 직접 그들에게 봉사하기를 소망하는 것이다. 이 절의 도입부를 이루는 증인서식은 Witness Formula는 바울이 자기가 하는 말에 거짓이 없다는 것을 특히 강조하고 싶을 때 쓰이는 것인 만큼 이것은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 대한 자신의 진심 어린 관심과 그들을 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그들이 알아주기를 열망하는 것으로 보이게 할 것이다. 어쩌면 로마 교회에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이방인 세계의 수도를 아직 방문해 주지 않았다고 서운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나님이 증인이 되실 내용을 말하기에 앞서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을 얼마나 진지하게 섬기는지를 하나의 관계사절로 밝히고 있다. 바울이 섬긴다라는 뜻으로 쓰는 단어는 그의 섬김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수직적인 관계의 봉사라는 사실을 부각시킨다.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그의 예배 봉사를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와 내 심령으로 라는 말로 수식한다. 후자의 표현은 특히 불분명하다. 몇몇 학자들은 프뉴마를 성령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하지만 바울이 1인칭이나 2인칭의 인칭대명사로 수식하는 쓰는 프뉴마의 용법은 그와 다르다. 다른 학자들은 이 어구가 바울의 사역 가운데 내적인, 즉 영적인 국면을 기도를 가리킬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지만 이건 역시 합당치 않다. 바울의 용법에도 맞고 문맥상으로도 의미가 통하는 것은 바울이 소명받은 사역에 그의 가장 내면적인 인격이 매여 있음을 강조하는 말이라는 해석이다. 바울의 인격 가운데 이 가장 깊은 부분이 그의 섬김의 도구인 만큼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복음이 그 사역의 범위가 된다. 복음은 여기서 동적인 의미를 가진다. 즉 바울의 섬김은 특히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좋은 소식을 전하는 데 있다. 9절의 끝에 나오는 내가 쉬지 않고 너희를 기억하여는 9절의 초반부터 주요 사상이었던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다시 언급하는 것이다. 이와 같은 문맥에서 쉬지 않고 라는 말은 10절에 항상과 마찬가지로 쉬지 않고 드리는 탄원 따위가 아니라 규칙적으로 자주 드리는 기도를 가리킨다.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 대한 어떠한 권위도 주장도 삼간다는 것은 그가 이례적으로 그곳의 교인들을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 그 내용을 밝히지 않는 데서도 여실히 드러난다. 10절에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과 관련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과의 관련보다는 자기의 계획상으로 더 중요해서 하나님께 자주 드리는 기도를 밝히고 있는 것이다. 바울이 그렇게 규칙적으로 드리는 기도는 어떠하든지 이제는 마침내 그들에게로 나아가는데 성공할 수 있게 해달라는 내용이다. 4. 바울은 여러 절을 이끌며 왜 그가 로마에 가기를 소원하는지를 설명한다. 바울이 실제로 제시하는 이유는 하나뿐인데 그것을 그는 대략 병행적인 세 개의 목적으로 구분해서 진술한다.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려 함과 열매를 맺게 함과 복음 전하기가 그것이다. 신령한 은사는 헬라어의 축어역인데 바울이 다른 곳에서 단순히 은사로 칭하는 그런 종류의 영적인 재능을 가리킬 수도 있다. 그러나 바울이 다른 곳에서 신령한과 은사를 결합하여 이 뜻으로 쓰는 일이 전혀 없고 여기서 어떤 이 부정의 강조로 쓰이고 있다는 점으로 보아 바울이 성직자로서의 자기의 특별한 재능에 염두에 두고 있다고 생각하기는 어렵다. 다른 학자들은 바울이 로마에서 사도 직무를 수행하는 결과 생길 것으로 기대하는 영적인 축복을 가리킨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성령께서 바울에게 주시는 어떤 통찰 또는 능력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나눠주기를 바라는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바울이 그들에게 나눠주고 싶은 은사가 무엇이 될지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바울이 가서 보기 전에는 구체적으로 말할 수가 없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 되건 그 목적은 그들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데 있다.